전통의 맛 가득한 선물세트 전통을 느끼고 싶은 분들께 강력 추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영광 법성포 굴비 20마리 세트를 선물로 받을 수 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부직포 가방에 깔끔하게 포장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확 와. 냉동 보관해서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는데 소비기한도 넉넉해서 오래 두고 먹을 수 있음. 생선 상태가 걱정됐는데 생각보다 신선하고 맛이 괜찮더라고. 그렇지만 몇몇 리뷰에서 안 좋은 상태의 굴비가 있었다고 하니 조금은 주의해야 할 것 같아. 그래도 명절 선물로 깔끔하고 고급스러워서 추천할 만함. 마음에 드니깐 별 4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장관문 해향 기장미역 150g 플러스 기장다시마 150g 세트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건 포장이 정말 고급스러워서 선물용으로 딱인 듯. 신선도도 적당하고 맛도 만족스러워서 받는 사람 대만족일 거임. 실온 보관이라 관리도 편하고 유통기한은 2026년 8월까지 라 넉넉함. 해외 손님이나 특별한 날에 주면 딱 좋을 것 같아. 너무 마음에 들어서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맥명인장 전통장류 선물 세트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보자기에 고급스럽게 포장되어 있어서 선물용으로 딱임. 구성을 보면 된장, 고추장, 간장, 매실청까지 들어있어서 한국 전통의 맛을 한 번에 즐길 수 있어 완전 개이득. 특히 할머니표 된장을 그리워하는 분들께 추천. 신선도도 예상보다 좋아서 안심하고 먹을 수 있음. 마음에 드니깐 별 5개.